안녕하세요. 푸의 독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너무 끙끙대지 않아도 정답을 못 찾아도 바로 괜찮다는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요일이네요. 비도 오지만 날씨 너무 좋습니다. 소극적 수용력이란 말을 아시나요? 영국 시인 존 키즈가 말한 불확실성이 해결되지 않는 상태를 받고 받아들이는 일, 참고 받아들이는 일이라고 합니다. 인생의 답이 보이지 않는 일, 대처할 방법조차 없는 일이 잔뜩 있습니다. 인생에는 흰색도 검은색도 아닌 회색 같은 일이 엄청 많기 때문이죠. 인간의 뇌는 모르는 것이 있으면 예측 불가능성이 높아져 불안을 느끼는데요. 모르는 상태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지라며 서둘러 해답을 구하려고 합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자신을 비난하는 등 쉬운 답을 향해 달려가기도 하고요. 이제라도 답을 도출하는 데 시간을 조금만 더 써보는 건 어떨까요? 흑백으로 나누지 않아도 좋고요. 고민하는 모습 그 자체만으로도 좋습니다. 곧바로 답을 도출하려고 하지 말고 애매한 채로 눈앞에 닥친 일이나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해 보세요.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빗속에서도 편의점에서 우산을 사거나 처마 밑으로 비를 피하는 것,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으며 계속해서 걸어 나가는 모습, 이런 모습 역시 수긍적인 소극적 수용력이 아닐까요? 물론 정답이 없는 상태에서 불안과 조급함은 느껴지겠죠. 불안하고 조급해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참고로 저는 비행기 탈 때 매우 불안합니다. 이렇게나 무거운 쇳덩이가 날아다니 이해할 수 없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늘 불안하죠. 하지만 좌석에 앉아 미리 준비해둔 책을 읽는 동안 점점 불안은 잊고 어느새 공항은 착륙해 있습니다. 불안을 계속해서 같은 곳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없어질 것이고 익숙해질 것이기 때문에 눈앞의 일들에 집중하는 동안 점차 잦아들 수 있습니다. 불안하고 조급한 상태로 신중하게
자유롭지 않은 전쟁은
나아가 보세요. 바꿔도 바꾸지 않아도 다 좋습니다. 바꾼다, 바꾸지 않는다. 어느 한쪽을 결정하지 못한 애매한 상태로 고민하고 우울하기보다 어느새 바뀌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바로 바꾸지 않아도 바꾸지 못해도 불안하고 조급한 채로 여러 가지 일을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내 주변도 바뀌어 있을지 모릅니다. 내가 정답을 찾지 못해도 바꾸지 않아도 어느 하나 정하지 못해도 끙끙대며 고민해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정답을 찾지 못하는 나도 바꾸지 못하는 나도 받아들이자. 특별한 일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날들이 얼마나 소중한 줄 아세요? 이대로 아무 일도 없는 날들이 계속되길 이렇게 바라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 한 걸음도 전혀 당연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꾸고 싶다, 바꿔야 한다라는 고민하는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마음을 편안히 먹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다면 좋습니다. 무엇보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한 걸음 한 걸음을 매일 내딛고 있습니다. 이불에서 나와 한 걸음, 집 현관에서 밖으로 나오는 한 걸음, 지하철을 타는 한 걸음, 회사로 들어가는 한 걸음. 혹시 앞으로 내딛는 한 걸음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한 걸음이 습관이 되어 어떤 때건 좋건 싫건 극히 평범한 일처럼 매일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바로 의식하지 않으면 깨달기 힘들지만 사실은 아주 대단한 일입니다. 신경과를 찾는 사람 중에 그 한 걸음을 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일하러 가려 하면 현관에서 좀처럼 움직일 수 없거나 지하철에 올라타지 못해 몇 대를 그냥 보내고 말았다거나 일터에 도착하긴 했지만 차에서 내리지 못해 출근을 못했다거나 이처럼 많은 사람이 그렇게 되고 나서야 비로소 내가 너무 애쓰고 있구나 라고 힘들었구나 라고 깨닫습니다. 당연하다고 여겨왔던 일상의 노력이 연속이었다는 것, 또 당연하지 않았다는 것을 더 이상 노력할 수 없게 된 다음에야 겨우 깨닫게 되고도 하죠.
늘 해왔다고 모두가 하고 있다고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직장에서 돈을 벌어오거나 가족을 위해 장을 보고 집안을 보는 건 역시 당연하지 않습니다. 당연하다는 내딛는 한 걸음이 노력의 결과라는 점, 그 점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한 걸음 내딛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셨습니다. 나를 칭찬해 주세요. 나를 바꿔도 나를 바꾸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렇게 살기 힘든 세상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칭찬받을 일이니깐요. 이 불확실한 세상에서 살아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대단한 겁니다. 그런 나에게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세요. 있는 그대로의 내, 나에게 잘했다라고 말하자. 내일의 일 따위 무사히 내려오면 그때 강해지자. 제가 책을, 출, 책을 출판하기 전에 늘 하던 고민이 있었습니다. 바, 바로 의사로서 현장 경험과 지식을 직접 전달하지 않는 독자 여러분에게 맞춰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지입니다. 이를 해결하기란 때로는 정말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조금만 기, 주의를 덜 기울이면 독자 여러분이 바라는 점에 압도되어 제가 직접 임상 현장에서 느낀 점이 아닌 일반론에 늘어나곤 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의 주제이기도 한 나를 바꾸고 싶다, 바꾸겠다는 생각을 했을 때 어디까지나 제가 느낀 점인지 어디까지가 제 어떤 경험에서 나오는 것인지 계속 자문했습니다. 다행히 후기를 쓰는 지금은 하나의 이야기로 완전히 완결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신경과에서 일하다 보면 현장에서 죽고 싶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그러나 죽고 싶다라는 말은 살아있기가 괴롭다, 누가 도와줬으면, 나를 바꾸고 싶다, 다시 해보자 같은 표현으로 대처하는 일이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모르겠다는 에스오에스 신호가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죽고 싶다처럼 바꾸고 싶어, 바뀌겠어 라는 말 속에는 지금 나로서는 안 되겠어, 괴로워, 이런 내가 싫어와 같은 다른 행-, 생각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곤란하다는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말에 휘둘리지 말고 그 뒤에 숨어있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매일 진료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바입니다. 이는 신경정신과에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과거 수련회 시절 저는 응급외래에서 환자가 현, 현기증 나요 라고 했을 때 진료기록부에 그대로 쓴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의사인 제가 환자가 말하는 현기증이 머리가 흔들리는 현기증인지 눈이 돌아가는 느낌인지 눈앞이 캄캄해지는 느낌인지 그 의미를 확실하게 확인해라고 엄격하게, 엄격하게 지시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우리도 나도 모르게 모두가 같은 세상을 살고 있고 같은 말을 사용하며 같은 풍경을 보고 있다고 착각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사람에 따라 보는 방법도 느끼는 방법도 전하는 방법도 많이 다릅니다. 죽고 싶다, 바꾸고 싶다, 현기증이 난다와 같은 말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긴 하지만 의외로 마음속 극히 일부만 보여주는 말입니다. 바꾸고 싶다라는 사람에게는 바꾸는 방법만 알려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런 책과 유튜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꾸고 싶다, 바뀌겠어라고 결심했다면 우선 자기 자신에게 그 말 속에 숨겨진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의외로 원인을 제거하거나 상황을 좋게 만들고 싶다면 자기 말 속에 숨겨진 진짜 마음과 마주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현기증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보인다면 바꾸고 싶어. 그래도 바꾸기는 두려워처럼 상반된 마음 사이에 살며시 움직이는 나를 부정할, 도망칠 필요도 없습니다. 감사하게도 전작 누군가를 위해 살지 말 것이 구독자님들의 사랑을 받아 이 책도 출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알아야 다른 사람들과 대화가 되기.
많은 분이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서점에 후기와 감상을 남겨주셔서 아마존에서 가장 선물하고 싶은 책이 뽑혔던 일도 인상에 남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너무 열심히 살지 말자 라는 내용의 책이 누군가를 위해 추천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 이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그리고 얼마나 깊은 마음이 담겨 있는지 저는 크게 감동했습니다. 저자로서 정말 감사합니다. 변화를 응원하며 등을 받쳐줄 것인가, 조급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등을 토닥여 주실 것인가, 이 책의 역할이 누가 언제 읽느냐, 읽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죠.
바꾸고 싶다고 생각을 해도 바꾸고 싶지 않다고 느껴도 좋은 습-, 좋습니다. 다 좋습니다. 각자의 타이밍에 맞게 이 책을 꺼내들고 솔직한 내 모습과 마주해 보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사고는
당연하다고 느끼는 것, 사실 그게 당연한 건 아닙니다. 우리가 숨 쉰다는 것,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는 것, 지금 촬영하면서 조금씩 살짝 조는 거 보이시나요?
소중한 게 아니라는
네. 어제 나름 일찍 자긴 했는데 그래도 좀 피곤함이 있네요. 이런 당연한 것들이 결코 당연하지 않기 때문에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 좋죠.
그런
신경과를 찾는 사람 중에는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한 걸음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 한 걸음을 떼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일하러 가면 현장에서 좀처럼 움직일 수 없다거나 지하철에 올라타지 못해서 그냥 못돼 변하고 말았다거나 일터에 도착하기 전에는 사람이 있어 차에서 내리지 못해 출근을 못했다거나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한 걸음 내딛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셨고요. 나를 칭찬해 주세요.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게 결코 당연하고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먼저 자신을 알아야
오늘도 한 걸음 내딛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셨고요. 스타트가 중요합니다. 시작하는 거죠. 있는 그대로 나에게 잘했다고 말해주는 건 어떨까요? 내일의 일 따위는 무시하고 내일이 오면 그때 생각하자라는 이런 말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무조건 살아가기에 대한 내용들을 읽어드렸는데 사실 결론적으로는 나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해주냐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내 글을 작성한 사람은 신경과에서 오래도록 일하신 분인데 다른 사람은 우리를 바꿀 수 없습니다. 항상 거짓말은 착한 거짓말, 항상 거짓말이 아니라 착한 거짓말은 해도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조금 피곤함에 쩔어 촬영을 하긴 했지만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신을